지각을 스무 번 했다며? 유급 위기. 맞아 맞아. 뭐라고? 방학 시작. 맞아요. 방학 끝났어요. 맞아요 맞아요.
아주 큰 빈틈이 있어.
그러면 부장을 뽑기 위해서 저희가 뭘 해야 할까요? 오랜만이네 이거. 겜동 실화. <laughs> 일주일 동안 제가 가장 많이 한 말이 있긴 하거든요.
팟타이.
알 것 같은데.
다 썼어요?
네네네. 다
좋아요. 멤버들 다 먼저 공개해 주세요.
빠바.
제가 어디부터 읽을까요? 건우부터. 랑나 쭈쭌. 어, 맞는데 좀 벗어났어요. 저거 뭐예요? 중국어 한번 읽어주세요.
理想型。
아, 이상형. 제가 최근에 배운 병, 병원 가자.
병원 가자.
어, 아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맞아요.
랑나 쭈쭌. 어, 아, 다 비슷했는데 제가 적은 답이랑은 아예 완전히 빗나갔어요. <laughs> 제가 적은 답은 진짜 팟타이 말했거든요. 하오, 하오 형이 설마 팟타이야? 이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맞췄지? 이랬는데 저는 삼 일 동안 팟타이를 찾아 <laughs> 헤맸습니다. 야, 팟타이 어딨어? 근데 제일 가까운 정답은 사실 규빈인 것 같아요. 뭔가 제가 정리할 때 저 말을 제일 많이 써가지고 我是你的理想型吗?
어.
나는 너의 이상형이니? 점수 좀 비슷해지게 규빈 영 점 이 주시죠. 아, 내 맘이요. 쓰고 지웅이 형이 현장에서 빡 하고 어, 왜 flirting이 뭐야 이거 조작돼요? <laughs> 자, 다들 썼어요?
다 썼어요.
지웅이 형이 팔 힘이 좀 세잖아. 전완근이 진짜 두껍단 말이야. 오, 아니 센 거 아니야?
에이, 방금 대충 다 적었어요?
오십팔 도? 다 적었어요? 영 점 삼이에 제일 가까우니까. 아, 아쉬워요. 아, 나 오십구 써놨는데 왜 형 못했어요? 아, 나 이거 알 것 같아. 내 지갑 가져가. <laughs> 진짜? 점 오. 마슈 어떻게 한번 공개해봐요?
오케이. 둘, 셋. 이거는 뭔데?
아, 매슈 맨날. 맞아, 우리.
이거 레전드.
이렇게 진짜 이백 퍼센트 맞다니까.
탈락.
<laughs>
<laughs> 좋았는데. <laughs>
좋았는데 너무 못 그려서.
점 팔.
점 팔?
점 팔.
아니, 후회. 왜 나한테만 엄격해 이거?
형의 그림 실력이 더 엄격해요.
아, 잘 그렸는데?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뭔가 아닌 것 같아. 지웅이 형 뭐 씻어요?
영 점이요.
나, 나 삼 점.
<laughs> 잘 그렸다고 생각해서 찍은 거예요? 저 확신합니다. 우리 단톡방에 엽사 보낼 때. 테레는요? <laughs> 처음 인트로 얼빡 잡혔을 때. <laughs> 그래, 확신이 있다니까. 왜 뭐 줬어? 뭐 줬어? 어, 이거 너무 쉽다. 그치?
똑같은 건데.
<laughs> 아니, 제 표정 봐. 영 점이에요? 진짜 가깝습니다.
영 점 일?
강아지 쓰담 쓰담 강아지 차차. 제가 기분이 안 좋을 때는 규빈이를 오히려 쓰담쓰담 해주면 제가 기분이 좋아집니다.
영 점 오 점이요.
어? 밤비 차차.
일 점이요.
아, 네, 일 점 야무지게 받을게요. 뭔가 몰캉몰캉해. 난 몰라? 공개된 게 아니라고? 그거 어떻게 알아? 귀엽다, 귀여워. 다음은 누구시죠? 아쉬운데 내년돼도 성인이 안 되는 그 법이 생겨가지고 한유진 성인 금지법이라 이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랑 테레도 동일해요.
새벽 새벽 피씨방.
새벽 피씨방.
아.
그럼 제가 일 점 받네요. 아, 더 좋게 너가 모시고 싶구나. 아, 한 잔. 여기 유지 고생이 많어. 아침에 학교 가서. 키 먼저 시작해서.
아, 좋다. 아, 오케이.
욕심을 좀 더 크게.
삼 넣었어, 삼.
어?
오!
오! 뭐야?
오! 다 들어갈 뻔했는데.
일 점.
일 점.
계획은 완벽.
아이고.
에이. 무신칸.
무신간. 맞아요.
이게 이거만 하면 됐었어요, 사실.
좋아요. 이걸 위한 빌드업이었다.
맞아요, 맞아요.
어, 그래서 이 게임의 이름은 징검다리 게임입니다.
뭔가를 보여줄까?
저도 준비되셨대요. 준비.
네. What the?
왜 바꿔줘?
그렇지.
아니, 이거 뭔데?
아, 그것도 있어.
일 등끼리 한 번씩 더 해?
새로운 패러다임이었어.
어, 일 등끼리.
얘네 너무 빠른데?
결승전, 결승전.
오! 오, 야, 야.
와.
재료 사랑해. 리키 아까 공도 삼 점에 잘 넣고 잘했네.
최종 중에 최종으로 너희 개.